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머리도 한지 오래되고 해서 오늘은 이제 머리를 좀 하러 미용실에 다녀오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날씨 좋다. 머리를 하러 왔는데요. 어, 가운이 좀 짱, 이거밖에 없나요, 사장님?
네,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이게 제일 큰 거예요. 특대, 특대.
아, 우선 일 차 커트는 다 했고 이제 염색 들어가겠습니다. 잘생기신 것 같은데? 네, 염색 들어가나요?
네, 염색할게요.
네. 선생님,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 아니죠?
네? 아니죠. <laughs> 염색 잘 되라고 약간 눌렀어요.
많이 발라주신 거죠?
네.
네, 머리를 다 하고 왔습니다. 네, 머리 색깔도 이쁘고 커트도 잘 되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집에 가려는 길에 장모님께 드릴 게 있어서 좀 전화를 드렸는데요. 밥도 먹고 가라고 하시면서 집으로 오라 하셔가지고 장모님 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리리 디리리. 어머니 좋았어요.
어, 어서 와.
네네. 어머니 생각나가지고 이거 오는 길에 사왔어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풀러보세요. 생각나가지고.
오, 립스틱이네?
네. <laughs>
아유, 어휴, 고마워. 잘 쓸게. 오, 이 빨간 거 이쁜 거 사왔는데, 안 그래도 오래된 거 다 버렸는데 잘 됐네.
네. 이쁘게 쓰세요, 어머니.
이쁘겠어. 잘 쓸게.
네네. 거의 시장에서 사오신 거예요?
응.
음.
맛있게 생겼잖아.
우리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핏물 때문에, 핏물을 안 빼면 냄새, 누린내 난대.
아, 아 직접 양념 해주시려고요?
아, 우리 양념 해야지. 요 사과랑 요, 요, 저기 갈아놓은 거 봐. 사과하고, 배하고, 양파하고.
네. 고기에 마늘을 점여놓고 고춧가루.
아니면 텁텁하니까.
이건 뭐예요?
청양고추청, 청.
아,
청양고추 밭에서 따다가 엄청 얼큰하고 맛있어, 이거. 칼칼하니.
이건 뭐예요?
생강청. 이게 한 사 년, 삼, 사 년 됐나 보다, 이거.
생강청. 어머니께서 만드신 거?
응, 생강 갈아갖고. 매실청. 술.
맛술. 그리고 간장 약간, 후추.
추.
후추 시중에 파는 양념이랑 맛이 전혀 틀리죠?
당연하지. 이건 손맛 들어가지. 양념 좋은 거 들어가지.
<laughs> 아, 맛.
안 맛있으면, 안 맛있으면 안 되지. 맛있는 냄새 나네.
네, 벌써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응.
아이고, 냄새 좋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네.
어, 맛있게 많이 먹어.
네네.
밥 더 있어, 더 먹고.
네. 음. 고추장 불고기에 이 생양파를 싸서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그리고 무말랭이 넣어서 이 생양파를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물에다가 담궈놨다가 매운기를 뺀 다음에 이렇게 싸 먹으면 엄청 달고 맛있어요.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잘 먹었습니다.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